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말 결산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벌써 11월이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기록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1년을 정리해주는 그런 기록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기록을 해줄 노트는 요 데일리라이크의 요 다이어리에다가 해줄 거예요. 제가 데일리라이크에서 이렇게 선물로 받았거든요. 근데 이 다이어리가 너무 예쁘기도 하고 이 다이어리 설명이 내면의 솔직한 감정 기록이 나의 우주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만년형 다이어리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내면의 솔직한 이야기들을 많이 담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다이어리여가지고 여기다가 1년을 마무리해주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안에 내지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미리 좀 뜯었어요. 이렇게 다이어리 안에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어요. 제가 또 이런 형광색 좋아하는데 형광색 스티커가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도형 스티커예요. 이렇게 약간 이런 점점점 같은 것들이 박혀있는, 그리고 신기한 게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는 제목 같은 거 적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줄로 길게 이렇게 되게 괜찮죠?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짧은. 그리고 스티커가 한 장 더 들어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우주를 표현한 그런 스티커예요. 이렇게 여기 표지에 있는 아이들이 스티커로 나와 있네요. 다이어리를 사면 이렇게 스티커 두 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검정색 표지랑 형광 그린 표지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얘도 스티커는 똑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라임이네요. 그러면 블랙을 뜯어봤으니까 블랙을 볼까요?
이렇게 yearly plan이 있고 monthly plan, 1년 동안 월마다 중요한 일들이나 목표 같은 거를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Monthly plan에다가 연말 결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1월, 2월, 3월 해가지고 키워드 같은 거 중요했던 거 적어도 좋겠네요. 그리고 여긴 또 monthly. 얘네는 monthly 있고 weekly가 바로 이어지는 다이어리랍니다. 다이어리 꾸미는 거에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요런 다이어리를 구매하시면 약간 이렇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허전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고등학생 때 요런 거 많이 썼었어요. 지금은 이제 스티커도 많고 해서 좀 무지 다이어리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이런 것도 과하지 않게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이 초록색, 이 라임색 라인이 있는 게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예쁘다. 그리고 또 monthly. 조금 조금씩 다르네요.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요거 favorite collection이라고 해서 book, movie, music 그리고 기타 등등을 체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제가 이번 다이어리에 이런 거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체크를 해줬었잖아요. 근데 얘는 페이지 안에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에다 그냥 바로 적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은근 요런 게 있으면 잘 적히거든요. 그리고 프리노트. 프리노트 너무 귀엽죠? 약간 요런 점점점이 박혀있는, 밋밋하지 않아가지고 쓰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색깔 봐. <laughs> 진짜 예쁘다, 그죠? 오늘 요 프리노트에다가 연말 결산을 해주려고 했는데 사실 지금 이 페이지도 마음에 들고 이 페이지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고민이에요. 어디다가 해줄지. 진짜 고민이다. <laughs> 일단 여기에다가 해주고 혹시 이 한 장이 모자라면 바로 연결해서 할 수 있게끔 맨 끝장에다가 해줄게요. 일단 이 페이지에는 제가 2021년에 있었던 일들의 키워드를 뽑아가지고 표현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좀 적어봤어요. 1월 달부터 12월까지. 그래서 이거를 좀 적어줄 거예요.
뭔가 키워드를 표현해 줄 수 있는 이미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얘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덴스 페이퍼 파일도 되게 오랜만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얘는 다 사용해 줄 건 아니니까 요만큼만. 덴스 페이퍼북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스티커처럼 활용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가 좋아요. 지금 제가 구매한 거 말고도 핑크색 버전으로 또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구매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소장용으로 구매를 할까 싶은 생각이기도 해요. 근데 잡지도 많고 이러니까 또 너무 많이 구매하는 건가 싶은 생각에 아직 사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스티커를 안 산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2022년 다이어리 세팅하면서 조금 샀어요. <laughs> 쇼핑하는 김에 좀 눈여겨보고 있던 아이들을 샀답니다. 사실 지금은 웬만한 건 다 있으니까 스티커도 그렇고 메모지도 그렇고 마스킹 테이프도 그렇고 이게 계속 계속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이쁜 것들도 너무 많이 나오긴 하는데 대체 가능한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 최근에 좀 안 사긴 했었는데 또 사니까 이거저거 사고 싶은 거 있죠. 그리고 아 귀여워. 데일리라이크에서도 다이어리 협찬해주면서 스티커랑 이것저것 엄청 많이 협찬을 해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뭐가 많아요. 그것도 오늘 같이 사용해 줄게요.
이 무전기는 약간 제가 이번엔 아니고 올해 아이폰 미니를 샀었는데 걔를 대체해줄 아이템으로 쓸까요? 제가 아이폰 미니를 되게 오래 썼는 줄 알았거든요. 당연히 1년이 넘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연말 결산한다고 키워드들을 뽑잖아요. 먼슬리 보면서 키워드를 뽑는데 2월 달에 구매를 했더라고요. <laughs> 아이폰 미니를. 그래서 충격적이었어요. 전 이제 1년 넘게 썼는 줄 알았는데 아직 1년도 안 썼다니. 이게 사이즈가 너무 원래 익숙하던 사이즈여서 그런가? 아니면 이제 아이폰을 구매하면 다 연동이 되니까 그냥 당연히 오래 썼다고 생각을 한 건지. 근데 아시죠? 아이폰은 용량이 꽉 차면은 갑자기 먹통되면서 꺼지고 막 사진 촬영도 잘 안 되는 거. 제가 용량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으니까 벌써 그런 증상이 몇 번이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1년이 넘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배터리도 너무 빨리 나가고. 저렴이 버전으로 구매를 해서 그런 건가? 그래도 기본 2년은 써야 하는데. 전에는 연말 결산할 때 1월부터 12월까지 특별했던 기억하고 싶은 것들을 키워드를 뽑아가지고 그림을 그렸었어요. 그냥 막 예쁘게 안 그려지더라도 어차피 제가 보는 거고 나만 만족하면 되니까 키워드 뽑아서 그림 그리고 했었답니다. 그래서 엄청 대충 그렸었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보면 또 마음에 들어요. 잘 남겨주길 잘했다 싶은? 이 주변의 동전들 때문에 너무 큰 느낌이네요. 일단 요렇게 먼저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키워드들을 적어놨던 걸 붙이고 싶은데 얘를 좀 가리기 싫으니까 트레이싱지 위에다가 적어서 해줄까 싶은 생각이에요. 여기에다가 키워드를 적어줄게요. 이렇게 붙여주려고 했는데 뒤에가 너무 화려하니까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얘는 그냥 따로 붙여줘야겠어요. 이것만 일단 먼저 붙여줄게요. 헉! 아, 뒤에도 <laughs> 예쁜데? 아, 정말 이럴 때 진짜 곤란한 거 아시죠? 뒤에도 쓰고 싶을 때. 원래는 이렇게 붙이긴 하는데 오늘은 그냥 다 붙여줄게요. 깔끔하게 붙이고 싶어가지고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붙이고 제가 이쪽에 태그를 좀 붙이려고 했었거든요. 올해 구매한 것들이 또 많이 있어가지고 태그들을 좀 붙여서 올해도 소비를 많이 했다 표현을 해주려고 합니다.
올해 열심히 구매하고 모았던 바코드랑 택들이에요. 올해도 열심히 썼다 이런 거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붙여놨답니다. 아까 적었던 키워드를 여기에다 그냥 붙여줘야겠어요. 이것도 데일리라이크에서 줬던 원 스티커인데 진짜 색깔 너무 많죠? 요즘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원 스티커예요. 약간 이 다이어리랑 이 라임색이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올해의 키워드입니다. 12월은 아직 안 지나가지고 안 적어줬어요. 12월 지나면 그때도 같이 적어주려고요. 다이어리에 같이 들어있던 스티커도 예쁘다. 붙이고 이쪽에는 올해 제가 이뤘던 목표들이 얼만큼 잘 이루어졌는지 적어줄게요. 이것도 데일리라이크에서 나오는 스티커 팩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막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제목을 써줄 건데 이걸로 써줄지 이걸로 써줄지 좀 고민이에요. 둘 다 예쁠 것 같긴 한데 얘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핀셋도 데일리라이크 핀셋이거든요. 근데 얘가 끝이 엄청 뾰족하다고 해야 하나? 제가 써본 핀셋 중에 제일 날카롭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진짜 편해요. 미세한 스티커 붙이기에도 너무 좋고, 그래서 요새 저는 이것만 쓰고 있답니다. 제가 연초에 목표했었던 것들을 한번 적고 얼만큼 잘 이루어냈는지도 옆에 적어볼게요. 요것도 다이어리 보내면서 데일리라이크에서 같이 보내줬던 스티커인데 이 표정으로 좋았었는지 나빴었는지를 체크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일단 다이어리 꾸미기는 밀리지 않고, 밀린 것도 좀 있긴 하지만 <laughs> 잘 했던 것 같으니까 요거 웃는 거, 유튜브도 아주 잘 해줬으니까 요 윙크하고 있는 거, 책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게 잘 해줬으니까 요 흰 색깔. 근데 또 막 엄청 많이 보고 그런 건 아니었어가지고 English study는 거의 못했다고 <laughs> 봐야 해서 요거를 해줄게요. 그리고 성경 필사도 연초엔 진짜 열심히 해줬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별로 못 해줬기 때문에 이 표정을 해주면 딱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귀엽게 잘 표시가 됐습니다. 조금 얘네들을 띄어서 적어줄 거였어요. 스티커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해도 귀여운 것 같네요. 여기 위에도 뭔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고 싶어요. 얘가 투명이어가지고 좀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내주려니까 이쪽이 좀 허전한 거 있죠? 그래서 이쪽을 좀 더 꾸며줄까 합니다.
얘가 좀 귀여운 것 같네요. 얘를 붙여주겠습니다. 이것도 포장지에 있던 스티커 뗀 거예요. 포장지에 붙어있던 스티커 안 버리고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해주니까 쓸 일이 있네요. 이렇게 완성해줬습니다. 뭔가 깔끔하게 완성해준 것 같아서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얘도 활용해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다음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제 연말이잖아요. 여러분들도 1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키워드랑 성과 결과 같은 걸 체크해가지고 이렇게 남겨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1년을 좀 마무리하는 느낌 재밌네요. 은근 해보니까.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